편도 육백만 원. 엄청 넓어요.
찾으셨어요?
네, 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앞쪽이세요.
네. 하... 와, 자리 근데 되게 넓네요, 엄청. 다리를 쭉 다 펴도 안다. 어, 짱 좋은데? 편의복도 따로 주네요. 바지가 있고 밑도리가 있네요. 그냥 완전 파자마 같은 것 같아요. 블랭킷이 있고요. 제가 아는 blanket이랑 좀 다른데, 여기 보면은 물이 한 병 있고 에이케이지에서 나오는 헤드폰? 헤드폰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떤 트래블 키트 같은데 아틀리에 콜론.
음료나 뭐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어, 음료 뭐가 있나요? 제가 술은 안 마시는데.
네, 저희 뭐 탄산음료도 있고요.
네.
주스류, 와인류,
어, 주스는 오렌지 주스랑 또 다른 거 뭐 있어요?
지금 토마토 주스도 있고요.
그냥 토마토 주스 한 잔, 오렌지 주스 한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대한항공에서 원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오렌지 주스 브랜드인 돈시몬을 서브하기 때문에 대한항공 탈 일은 많이 없었지만 탈 때마다 항상 오렌지 주스를 여러 잔 마셨습니다. 오늘 아마 내리기 전까지 한 두 통 비우는 게 목표예요. 어쨌건 자리는 이렇게 쿠션이 있고 엄청 넓고, 제가 덩치 큰 편인데도 앉아도 그냥 뭐 자리가 남아나요. 그리고 저 말고 일 등석에 유일한 다른 손님이 저 끝에 앉아 계시고, 공간이 이만큼 넓고요. 저기에 사람들이 보이고, 제가 알기로는 오늘 이 비행기에 한 칠십 명 정도 탔다고 들었거든요. 어쨌건 이제 이렇게 이륙을 하게 됩니다. 아마 안에서 뭐 컴퓨터로 작업 좀 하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일 등석이니까 아마 인터넷도 무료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일단 한번 봐야겠습니다. 일단 말씀하시기로는 아까 받은 편의복을 갈아입으면은 여기 걸면 된다고 하셨고, 여기 보면은 의자를 아마 뒤로 젖히거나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누르고 있으니까 변경이 되네요. 움직이고 있어. 그리고 저기 앞에 스크린이 있는데 여기 화면이 따로 나오진 않고 이거를 건드리면은 저렇게 화면이 이렇게 넘어가는, 저기 보니까 이제 단자들이 있는데 요즘 만들어진 비행기 아니라 그런지 C타입 케이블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일반 유에스비 포트 케이블을 꺼내야 될 것 같고, 오케이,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대한항공은 이 비행기가 지금 옛날 비행기라 그런지 어, 일등석 뭐 자리가 나쁘진 않은데 뭐 인상적인 점이 있다면은 저에게 창문이 세 개 배정돼 있다는 거? 보통 우리가 이코노미석 앉으면 창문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뭐 하나 아니면 하나 반, 앞쪽 거 반 해가지고. 근데 어쨌건 세 개가 이렇게 돼 있다는 게 뭔가 아까 전에, 아 그리고 진짜 좀 별로인 거 하나는 미국에서 델타 항공이나 뭐 비행기가 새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탔을 때 전부 인터넷 서비스가 됐거든요. 근데 대한항공은 인터넷이 안 돼. 어, 돈 내고 따로 서비스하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제가 뭐 돈 내고 쓸 거라고 생각도 안 했지만 만약에 일등석이라면은 설령 돈 내고라도 쓸 수는 있어야 된다 생각했는데 대한항공에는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없네요. 그리고 조금 전체적인 이 뭐 디자인 같은 게 조금 올드해서 아주 상상하던 그런 일등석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아마 사람들이 뭐 마일리지 있으니까 겸사겸사 아주 편하게 가자 이런 느낌으로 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리는 엄청 넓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엄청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가 뭐 있나 봅시다. 제가 영화를 평소에는 많이 안 보는데 제가 비행기 타면은 거의 그 시간 내내 영화를 쭉 보거든요. 최신 영화 어 포드 vs 페라리 이거 있고 저 보고 싶어서 봐야겠어. 그리고 주만지는 됐고 나이브스 아웃도 엄청 재밌다고 들어서 이것도 보고 싶고. 오케이, 다음 페이지. 어... 여기 들어본 영화 단 한 개도 없을 수가 있냐? 오케이, 다음. 어... 뭐 다 무슨 아시안 영화네. 어쨌건 모르겠고. 오케이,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뒤로 돌아가시고 할리우드 영화 페이지가 여섯 페이지밖에 없네. 제가 막 영화를 모르는 편은 아닌데 안 보긴 해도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어, 제미니맨은 들어봤어. 와, 볼 영화가 정말 없네. 그냥 영화는 조금 보고 그냥 최대한 쉬는 방향으로 해야겠어요. 어쨌든 잠도 좀 자야 되고. 어, 고전 영화는 좀 아는 영화들이 역시 많네요. 좋아하는 영화도 많고. 그냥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뭐 이천팔 년도 나온 영화도 무슨 고전 영화야? 이상해. 이천십 년도 나온 영화까지? 어린이용. 어, 제 수준에 딱 맞죠? 어, 겨울왕국, 몬스터 대학교, 레고 무비. 아, 볼 게 정말 없네. 제가 봤을 때는 이 대한항공 자체가 델타 항공보다 엔터테인먼트 측면에 있어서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인력으로 직접적으로 하는 서비스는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한국 항공사들이 서비스 부분에 아주 강하니까. 하지만 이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컨텐츠적 소스에 있어서는 조금 후달린다. 제 생각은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밥 먹으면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어폰 에이케이지 거 쓰고 있는데 아마 noise canceling 기능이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아주 조용하긴 한데 완전히 뭐 말도 안 되게 조용하다 그런 건 아니고 그래도 소음을 좀 많이 차단시켜주긴 하네. 네, 감사합니다.
오, 이불을 깔아달라고 부탁드리면 이불을 깔아주셨는데, 자리가 제가 완전, 제가 키가 백팔십일인데 완전 그냥 누워도 충분히 자리가 나와요. 이제 저는 편의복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것은 편의복인데 약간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인민복 스타일? 그런 느낌이에요. 뭐 화장실은 뭐 굉장히 다르진 않은 것 같고, 사실 비교하자면은 물론 조금 더 크긴 한 것 같은데 인상적인 부분? 뭐 그렇게까지 인상적이지 않지만 좀 가그린 같은 게 다 있고, 이건 뭐냐? 어, shaving 크림도 있네. 오, shaving 크림이 있어. 그리고 오, 일회용 면도기가 있다는 점. 이거는 크림인가? 아, 이거는 그 제공해주는 트래블 키트와 같은 브랜드의 아틀리에 콜롱이라는 곳에, 아, 바디로션이구나. 바디로션이 왜 있지? 뭐 샤워라도 할 수 있나 이게? 어쨌건 네, 이렇습니다. 제가 지금 완전히 다리를 쭉 펴고 누웠는데 어, 거의 머리 쪽에 공간이 살짝 있고 다리에도 아직 닿으려면 공간이 살짝 있어요. 제 키가 백팔십일인데 아마 한 백구십? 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여유롭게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이 미터 되면은 약간 옆으로 돌아서 다리를 굽히고 자야 될 것 같고요. 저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건 일 등석, 어, 진짜 누워서 가는 게 진짜 편하긴 하네요. 제가 이코노미석에 자리 세 개 쭉 펴가지고 제 누워간 적은 있는데 솔직히 그거랑 차원이 다른 편안함이긴 해요. 뭐 돈만 많으면은 편도 육백만 원이 아무렇지 않은 정도의 돈이면은 이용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는 아니겠지만. 어쨌건 이제 저는 곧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잠들고 충분히 자고 이제 한 거의 도착할 때 됐나 싶어가지고 일어났는데 보니까 아직 세 시간 넘게 남았네요. 한 제가 한 두 시간 반 정도? 뭐 잠들려고 대기 탄 것까지 하면 한 뭐 두 시간도 안 잔 것 같은데 아마 주변이 밝아져서 제가 일어났나 싶은 생각도 들고, 어쨌건 아직 도착까지는 세 시간이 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나이브스 아웃이라는 영화를 틀었어요. 아, 보니까 지금 미국에 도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저기가 대륙인 것 같은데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아까 전에 여기 침실을 찍었을 때, 자리를 찍었을 때 밤이어서 낮에 한번 더 찍어보고 싶어서 여기 카메라를 켰습니다. 엄청 넓어요. 완전히 쭉 뻗어도 충분히 편히 쉴 수 있을 만큼 넓고, 이제 어, 엘에이 도착까지 대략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고프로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막 지구가 둥글다 그러잖아요. 그게 보이는 느낌이에요.
아래쪽으로 로키 산맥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엘에이 다 도착했거든요. 한 십오 분 뒤쯤이면 완전 착륙할 것 같은데, 어우, 산세가 아주 험하죠. 제 생각에는 여기가 해발 한 못해도 한 이천 이상은 되지 않을까? 저게 막 굽이굽이 물이 돌아가는 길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물은 없지만 엘에이 상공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까 전에 산밖에 없을 때랑은 다르죠? 아마 저기 건물이 많은 데가 저기 오른쪽? 저기가 왠지 엘에이 다운타운 아닐까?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미국에는 어, 땅이 넓어가지고 높은 건물을 짓는 곳이 많이 없어요. 물론 뉴욕같이 땅값이 아주 비싼 곳은 높은 건물을 많이 짓긴 하지만 어쨌건 엘에이는 땅이 엄청 넓기 때문에 아마 저 높은 건물들이 있는 곳이 제 생각에는 다운타운 쪽일 것 같아요. 어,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일 등석이니까 아무래도 먼저 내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항상 보통 저는 이코노미석 저 뒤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생전 처음으로 먼저 내려보고 먼저 수속을 하러 갈 수 있겠네요. 보니까 에어 차이나랑 루프트한자랑 그리고 중화항공인가? 항공들이 보이네요. 그래도 비행기가 엘에이 공항에는 조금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에 방문객이 많다 보니까. 어, 여기는 또 저건 어디지? 에어 프랑스 이런 건가? 그리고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비행기가 좀 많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공항의 모습은 현재 이렇습니다. 뭐 아무런 의미는 없지만 제가 비행기에서 아마 첫 번째로 내리는 승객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비행기 일 등으로 내렸어요. 아마 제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인 그런 경험일 텐데 제 앞에 수많은 사람이 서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제끼기 위해서 빨리 그 customs로 가지 않아도 되는 이런 여유가 진짜 좋네요. 이렇게 빨리 나가면은 입국 심사도 진짜 빨리 받을 거 아니야. 와, 짱이다 진짜. 저기 제가 타고 온 대한항공 항공기가 있습니다. 자, 이제 빨리 입국 수속을 마치고 다음 여기저기 행선지 갈 데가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